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 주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주간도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주를 따르며 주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끝나도 영원히 가치 있는 삶으로 남을 수 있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삼백육십팔 장입니다. 통일찬송가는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해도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파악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간구하는 내용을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이 내리기를 간구하고 비가 내리기를 간구했죠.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고 비를 내릴 수 있다는 것을 믿은 겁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죽은 자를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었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다는 것을 믿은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 수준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수준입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에 지극히 크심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르기를 바라는 수준이 굉장히 높은 수준입니다. 바울은 교회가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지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누리는 그 충만함을 교회도 누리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이 충만하죠. 교회가 거룩하심이 충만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교회가 그렇게 사랑이 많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으십니다. 교회도 그렇게 오래 참기를 바라는 거죠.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해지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이 하나님의 충만함을 좀 맛본 교회입니다. 초대교회가 온전한 교회냐? 그렇지 않습니다. 초대교회도 부족함이 있는 교회고 초대교회도 완전하지는 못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어느 정도 맛본 교회이죠. 초대교회는 함께 모이면 모이기를 싫어하는 교회였습니다. 요즘은 교회에 모이라고 하면 잘 모이지 않지만 초대교회는 흩어지라 그러면 잘 흩어지지 않았던, 교회에 모이면 가기 싫어했던 곳이 초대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풍성했죠. 하나님의 능력도 풍성해서 기사와 표적이 가득했었습니다. 그렇게 충만함을 맛본 교회, 그런 초대교회처럼 모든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라면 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해지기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충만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구하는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십육 절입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속사람이라는 것은 신자에게만 있는 겁니다. 신자가 예수님을 믿고 나면 속사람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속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그렇게 말합니다. 속사람은 세상이 지-, 세월이 지날수록 더 새로워지는 사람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이렇게 했습니다. 속사람은 낡, 속사람은 나이가 들어도 점점 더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속사람을 우리가 진정으로 가꾸어야 되죠. 베드로 사도는 여자들에게 겉사람을 금이나 아름다운 것으로 꾸미려 하지 말고 마음에 숨은 사람을 아름답게 가꾸라고 했습니다. 신자에게는 이 속사람이 있습니다. 이 속사람이 강건해야 됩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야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구할 수, 구하고 있죠. 모든 성도들이 속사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속사람이 강건한 성도도 있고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은 성도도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기를 좋아하면 속사람이 강건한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기를 싫어하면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은 거죠. 환난이 왔을 때 낙심하고 자주 넘어지면 속사람이 약한 겁니다. 환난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견고하게 서서 하나님을 잘 섬기면 속사람이 강한 거지요. 이런 속사람의 강건함을, 강건함이 있어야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사람은 어떻게 강건해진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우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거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성, 우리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이르도록 각 성도들이 속사람이 강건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마음에는 이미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가 마음에 계시기를 구하고 있죠. 이것은 그리스도가 이미 계시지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임재를 의식하고 그리스도의 통치를, 통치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기를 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에 계시면 우리는 충만해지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을 주장해 보십시오. 우리의 모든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져 있으면 우리는 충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꾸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니까 우리가 약해지는 겁니다. 자꾸 세상의 욕심이 우리의 마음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마-, 마음이 약해지는 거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계시면 우리 안에 평강과 기쁨이 넘쳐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우리의 마음에 계셔야 됩니다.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면 자꾸 그리스도를 잊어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계시지 않고 다른 것들이 우리 마음을 지배할 때가 많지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리스도가 너희들의 마음, 성도들의 마음에 가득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억한다고 할 때 어떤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됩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는 그런 그리스도를 기억해야겠습니까? 그리스도를 기억한다고 말할 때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서 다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죠. 주님께서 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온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승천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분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하고 부활을 생각하고 그리스도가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걸 끊임없이 생각하고 알아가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향해져 있으면 우리가 충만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기도하죠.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라, 이 말은요, 사랑으로 모든 것을 행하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 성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마음의 동기가 사랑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예배를 드리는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죠. 다른 이유 때문에 예배에 들-, 예배를 참여할 수 있습니다. 어떤 의무감이라든지 예배에 가야지 뭔가 하나님이 복을 받을 것 같다든지 이렇게 다른 동기로 예배에 참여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성도다운 게 아닙니다. 성도는 사랑해서, 하나님이 좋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어서 예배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가 봉사를 하더라도 사랑으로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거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사랑 가운데서 행하게 해달라는 것이 사랑 가운데 터가 굳어지고 뿌리가 박히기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바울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기를 구하지요.
우리를 충만하게 하는 것은 결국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 때 우리가 충만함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을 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로 인해서 얼마나 평강과 기쁨이 넘칩니까? 우리는 사랑에 목말라 하고 있지요. 사랑받고 싶은 욕망이 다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사랑을 받고 싶은데 사랑을 받지 못하니까 우리의 마음이 공허하고 힘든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걸 알아 알게 되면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만듭니다. 모든 목마름과 갈증, 배고픔들이 다 사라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은 지식에 넘치는 사랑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은 우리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없다는 측면에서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 사랑의 너비, 길이, 높이, 깊이가 없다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얼마나 넓습니까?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지요. 유대인도 사랑하고 이방인도 사랑하십니다. 보수주의자도 사랑하고 진보주의자도 사랑하시는 겁니다. 부자도 사랑하고 가난한 자도 사랑하시죠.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가려서 사랑하지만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한없이 넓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는 또 얼마나 깁니까? 하나님은 오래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일, 이 년만 사랑하고 그리고 식어버리지 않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사랑하시지요. 그 그리스도의 사랑의 길이를 알아야지요. 사랑의 깊이는 또 한없이 깊습니다. 바다의 깊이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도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가 연약할 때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경건하지 않을 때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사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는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은 수준이 굉장히 높지요. 하늘에 이를 만큼 수준이 높습니다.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거금을 내어놓으면 큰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신체의 일부를 내어주면 엄청난 사랑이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면 그보다 큰 사랑이 없죠. 그만큼 수준 높은 사랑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실 정도로 우리가 이룰 수 없는 높은 수준의 사랑을 하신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는 측량이 안 됩니다. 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 때 우리가 충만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알아가는 게, 그게 신앙이 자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이르도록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마음에 계시게 해 주십시오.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게 해 주십시오. 성도들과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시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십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그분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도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에서 원하는 것도 들으시는 분입니다. 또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을 넘치도록 이루시는 분이죠. 우리는 하나를 구했는데 하나님은 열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에 더하도록 응답하시는 분이시죠. 이 말씀 가지고 내가 뭘 무엇을 기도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넘치도록 들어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할 때 넘치도록 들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도록 이렇게 네 가지를 간구하면 그러면 하나님은 넘치도록 응답하십니다. 이 기도는 절대로 외면하지를 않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하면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게 되지요. 교회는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러야 됩니다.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처럼 충만함을 누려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구하고 있죠. 원래 하나님의 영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교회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됩니다. 충만하지 못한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까? 충만하지 못한 교회가 어떻게 세상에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전하는 도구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교회의 충만함을 위해서 구하면서 교회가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간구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충만하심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도 이 간구를 드립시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구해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충만한 교회로 자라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교회가 더욱더 충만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충성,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충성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의 속사람을 강건케 하여 주셔서 이 어려움 중에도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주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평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땅에서 코로나 위협이 사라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